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반기 부동산 및 금융시장을 전망해보는 육 회 연속 기획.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갭 투자 확대가 주택시장 버블 심화의 주 요인이라는 주제로 살펴보겠습니다. 키움증권 리서치센터는 최근 발간한 위 제목의 리포트를 통해 위기 극복을 위한 돈풀기 정책이 주택시장 과열의 주된 원인이라고 분석했는데요. 현 정부도 이전 정부에 이어 저금리 정책, 은행 대출 확대 정책과 같은 경기 부양책을 전개했습니다. 즉 대출금리 인하, 대출 확대로 인한 투기 수요가 증가한 것인데요. 이는 주택가격 상승의 주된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지적입니다. 부동산 부양 기조를 유지하는 상황에서 선별적 규제 정책은 주택시장의 풍선 효과를 양산했다는 것인데요. 구일삼 대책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일시적 조정 후 상승 반복을 초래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 추진한 가계부채 확대 중심의 경기 부양 정책은 부동산 가격 급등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지적인데요. 실제로 한국의 아파트 가격은 코로나 위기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며 주요 선진국가의 두 배 이상 상승했다고 합니다. 정부의 선별적 규제가 주택시장 과열을 서울에서 전국으로 확산시키는 계기로 작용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택시장 과열 문제는 곧 자산시장 버블 중심에서 서민 주거 불안정 문제로 확산됐다는 지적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후 금융 안정으로 정책을 선회했지만 갭투자 활성화로 정책 실효성은 약화된 상황입니다. 결국 전세자금 대출, 전세보증금을 제외한 디에스알 대출 규제 강화는 갭 투자를 활성화하는 계기로 작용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여기다 정부의 저금리 정책과 주택임대차 삼 법 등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후 전세가격은 급격히 상승했는데요. 전세가격 상승은 실수요자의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한 주택 매수보다 투기 수요자의 갭 투자를 늘리는 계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지역 갭 투자 비율은 지난해 십이월 사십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올해 사월에는 오십이 퍼센트까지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갭 투자의 활성화는 가계부채 위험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는데요. 갭 투자 시 전세보증금, 전세자금 대출, 신용대출 등을 이용해 규제를 피하고 이자만 상환함으로써 레버리지를 높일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